자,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문의로,
자, 이번 브이로그, 아씨, 자, 이번 시사회,
이번 시사회. 야.
야, 아니, 내가 멘트를 칠게.
아니, 내가 멘트를 칠게. 아니, 시, 시사회.
아니, 시, 시사회, 횡단보,
횡단보도하고 하자.
문이로그. 어, 나 시사회는 처음이야. <laughs> 원래 저희가 두 시까지 도착을 했어야 되는데 예상보다 일찍 출발해서 한 시 반, 아니 사십 분 정도에 도착을 했어요. 엄청 일찍 도착한 편이죠. 어, 유씨씨 신청도 일 등, 어, 영상 제출도 일 등, 여기 오는 것도 일 등, 일 등 저 백 퍼센트 왔고요. 어, 지금 왜 온 건지 모르겠어요. <laughs> 어쨌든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뭐 곧 들어갔어요. 그냥 알아서. <laughs> 그럼 바로 다음 장면으로 가겠습니다. 어, 장소로 들어가니 이런 이름표를 주네요. 어, 역시 이런 건 여기다 붙여야지 맛이지. 아, 여기가 저희 작품을 상영할 곳입니다.
나에게 꿈과 희망 같은 건.
여기 무슨, 무슨 저 약속합니다를 뭐 하네요.
자, 이거라도 해.
<laughs> 제 제일 마음에 드는 거에 저 스티커 붙이래요.
제일 마음에 드는 거에 스티커 붙여요.
담아라 시사회
우리가 일 등!
여러분 오 분 있다가 바로
일 등.
야, 우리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그 자기소개 한번 하실 수 있나요?
네, 안녕하세요.
치킨
저는 전직 개그맨이고 지금은 현재 원치킨 래퍼로 활동 중인 김현질입니다.
예. 오, 야, 박수! 백호 박수!
감사합니다. 아, 이게 무슨 채널인가요?
아, 문다큐 채널입니다.
구독 두 번씩 부탁드립니다.
문다큐.
네, 구독 한 번씩.
알람 설정까지.
예.
곧바로 시사회는 시작되었고 곧바로 저의 작품이 시작되었는데요. 그 전에 제 작품 소개가 있으니 한번 보고 가세요.
이제, 이거 신청한 사람 겸 무-, 유튜브 문다큐 채널 활동하고 있는 문다큐입니다. 자, 구독자는 무려 오십이 명. 무려 오십이 명. 한 명 줄었어요.
네.
예, 어쨌든 이제 본론으로 가서 이 작품을 설명해 보자면, 어, 왜 찍고 있니? <laughs> 이 작품을 설명하자면 이제 제사 기 캐릭터인 개도다큐라는 친구가 이제 조수인 샹과 함께 양정동에 보물이 있다는 것을 확인하고 보물을 뭐 여기 있다는 걸 입수한 개도다큐와 친구들이 이제 여기 와서 보물을 찾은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제 거기서 겪는 무슨 스토리와 반전 스토리까지 뭐 통영사까지 있으니까 재밌게 관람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앞에 어, 멋지네요. <laughs> 어, 우리 비서군은 네.
아이고 쪽팔.
차례차례 영상이 끝나갈 무렵 장기자랑 시간이 왔는데요. 그래서 시원하게 한번 춤춰봤습니다.
네, 박수! <laughs> 난리 났다! <laughs> 여러분, 여러분의 선배입니다. 오!
하나, 둘, 셋, 넷. <laughs> 잘한다! 네, 여러분. 박수, 박수가 부족한 것 같아요. 네, 어. 와, 박수! 네, 네, 어, 취한다는 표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뭐 보여준 건 없는 것 같지만 시사회가 끝이 났습니다.
뭐 이렇게 시사회가 끝이 났습니다.
아우, 끝까지 따라요.
아우, 끝까지 따라하네.
그럼
그럼
문다큐 유튜브 구독 해주세요.
문다큐 유튜브 구독 해주세요.
아, 백호 마지막 인사. 네, 없던 걸로 하고.
네, 없던 걸로 하고.
야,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이것으로 문다큐 유튜브 마칩니다. 바이바이.
그만. 어쩌면 되냐?
난 이제 여기서 녹음할 거야.
난 이제 여기서 녹음할 거야.
이제 여기서 녹음 넣으면 되는 거지.
나 여기서 녹음 넣으면 되는 거야.
좋댄다, 야.
좋댄다, 야.
지금 사람들이 너무 많이 왔다는 대충 얘기 중.
지금 사람이 대충 많이 왔다는 얘기 중.
옆에서 지우가 이상한 얘기 한다는 얘기 중.
옆에서 선우가 대충 이야, 이상한 얘기 한다는 내용.
이제 좀 대기, 대기 중이란 얘기 중.
지금 대충 대기 중이란 얘기 중.
녹음, 녹음, 녹음.
녹음, 녹음, 녹음.
녹음, 녹음, 녹음.
녹음 플러스 오.
에라이.
에라이씨.